김건희 도이치모터스 무혐의했던 그걸 다시 서울고검에서 재수사하기로 했답니다. 박수! 무혐의 처분 육 개월 만에 공범들이 지금 대법원 판결이 확정됐대요. 그렇기 때문에 관계인 추가 조사가 필요하고 고검에서 직접 수사하겠다. 서울중앙지검 못 믿겠다. 심우정 검찰총장, 김건희, 윤석열 목줄 잡히고 같은 아파트에 살아서 못 믿겠다. 그래서 서울고검에서, 서울고검은 또 뭐 글마가 한동훈 라인이라는 말이 있더만. 이십오일 날 피항고인 김건희의 자본시장법 위반 항고 사건에 대해 재기 수사를 결정했다. 왜? 나머지 관여한 놈들 다 대법원에서 처벌받고 실형, 징역 확정받은 거 아시지요? 그렇기 때문에 중앙지검 수사 당시 권 전 회장 등이 자신의 혐의와 김건희의 연관성을 부인한 데다 재판 진행 등에 의해 수사에 비협조적이었던 면을 고려할 때 형을 확정된 후에 다시 진술을 받아볼 필요가 있다고 해서 서울고검 형사부가 직접 맡아서 한다. 그래서 김건희 사건 수사하는 지휘하는 입장이 돼서 박세현 서울고검장이 윤석열 부부 모두를 수사하는 기록을 남겼다. 자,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검찰에서 윤석열이 권력에 힘이 빠지니까 지금 아크로비스타 방구석에서 뭐 하겠어요? 부대표님, 뭐지 이거 수정방 깔딱깔딱 에 하면서 군기 차이면서. 그래서 아크로비스타의 방구석에 처박혀 있는 윤석열의 도이치모터스 허위사실 공표 선거법 위반 수사를 착수했다. 박수.